상상해 보십시오. 햇살이 가득한 어느 평화로운 오후. 네. 살배기 아이가 푸른 잔디밭에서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뛰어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고 고요한 그야말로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정적을 깨고 두 마리의 거대한 핏불이 나타납니다. 근육질의 몸, 단호한 걸음걸이로 그들은 오직 한 가지 목표, 바로 당신의 아이를 향해 망설임 없이 다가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듯한 공포가 당신을 덮칩니다. 하지만 당신이 비명을 지르기도 전에 예상치 못한 존재가 아이와 맹수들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족의 충직한 반려견, 진돗개였습니다. 이 용감한 개는 과연 홀로 두 마리의 맹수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끔찍한 사건의 배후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러니 편안히 시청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이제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교외의 한적한 마을, 하얀 울타리가 둘러진 아담한 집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집에는 젊은 부부와 그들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네 살배기 아들, 아이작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또 다른 구성원, 바로 한국의 국견으로 유명한 진돗개 미샤가 있었죠. 미샤는 그저 애완동물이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아이작이 태어났을 때부터 함께 자라온 말없는 형제이자 든든한 수호자였습니다. 진돗개의 특유의 충성심과 용맹함은 익히 알려져 있지만 평소에 미샤는 그저 조용하고 온순한 개였습니다. 아이작이 꼬리를 잡아당겨도 얌전히 있어, 있었고 서툰 손길로 털을 쓰다듬으면 기분 좋은 듯 눈을 감곤 했습니다. 가족에게 미샤는 더없이 온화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였기에 그 누구도 이 작은 개 안에 잠들어 있는 고대의 전사와 같은 본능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그날 오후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화로웠습니다. 아이작의 어머니는 주방 창가에서 커피를 마시며 뒷마당에서 블록 쌓기를 하는 아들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미샤는 데크 그늘 아래에 배를 깔고 엎드려 꾸벅꾸벅 졸고 있었죠. 이웃집 정원에서 들려오는 잔디 깎는 소리와 가끔씩 지저귀는 새소리가 어우러져 나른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이 동네는 집집마다 정원을 가꾸는 것이 유행이었는데 특히 아이작의 옆집과는 보이지 않는 최고의 잔디상 경쟁이 붙어 있어 아버지는 주말마다 잔디 관리에 열을 올리곤 했습니다. 바로 그 완벽하게 관리된 푸른 잔디밭 위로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두 마리의 핏불이었습니다. 녀석들은 소리 없이 마치 유령처럼 마당으로 들어섰습니다. 다부진 체격과 단단한 근육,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작에게 고정된 그들의 시선은 보는 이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녀석들은 짖지도 으르렁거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침묵 속에서 사냥감을 향해 다가가는 포식자처럼 거리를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창가에서 이 광경을 목격한 아이작의 어머니는 순간 숨을 멈췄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문을 박차고 뛰쳐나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발이 바닥에 붙어버린 듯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공포가 온몸을 마비시킨 것입니다. 아이작은 아직 위험을 인지하지 못한 채 새로운 개 친구들이 생긴 줄 알고 해맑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꾸벅꾸벅 졸던 미샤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미샤의 움직임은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결의는 마당의 공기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꾸벅꾸벅 졸던 온순한 반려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녀석은 네 다리로 땅을 굳건히 딛고 섰고 등줄기를 따라 털이 곤두섰으며 목 깊은 곳에서부터 낮고 위협적인 으르렁거림이 새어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다가오면 모든 것을 감수하겠다는 최후 통첩과도 같았습니다. 미샤는 아이작을 등 뒤에 둔 채 두 핏불과 아이 사이에 자신의 몸으로 완벽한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평소에는 그저 사랑스럽기만 했던 녀석의 이름, 미샤는 아이작의 어머니가 임신했을 때 읽던 러시아 소설 속 주인공의 애칭에서 따온 것이었습니다. 작은 곰이라는 뜻을 가진 그 이름이 지금 이 순간처럼 아이러니하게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다. 작은 곰이 진짜 곰 같은 두 마리의 맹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작에게 향하던 핏불들의 시선이 처음으로 미샤에게로 옮겨갔습니다. 핏불들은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예상치 못한 장애물의 등장이었습니다. 녀석들은 서로를 짧게 쳐다보며 무언의 신호를 교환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혼란이 아닌 새로운 도전에 대한 차가운 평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미샤는 그들보다 체구가 작았습니다. 하지만 미샤의 눈빛에는 한치의 물러섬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지켜야 할 대상을 향한 절대적인 헌신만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돗개의 진정한 본질이었습니다. 진돗개는 한 주인만 섬긴다는 이야기로 유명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충성심이 단 한 사람이 아닌 자신이 속한 무리의 우두머리와 그 가족 전체에게 확장된다고 말합니다. 미샤에게 있어 이 가족, 특히 가장 약한 구성원인 아이작은 자신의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무리의 일원이었습니다. 주방 창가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어머니는 마비되었던 몸을 겨우 움직여 전화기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손가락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미샤가 아이를 지키기 위해 나섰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이제는 미샤마저 끔찍한 위험에 처했다는 새로운 공포가 뒤섞여 그녀를 덮쳤습니다. 그녀는 미샤가 얼마나 용감한지 알고 있었지만 상대는 훈련된 투견으로 악명 높은 핏불, 그것도 두 마리였습니다. 이것은 애초에 승산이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절규했습니다. 안 돼, 미샤, 도망쳐.
하지만 미샤는 그녀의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고요한 대치는 영원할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불과 몇 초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먼저 움직인 것은 핏불 중 한 마리였습니다. 녀석은 미샤를 우회하여 아이작에게 접근하려는 듯 옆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미샤는 번개처럼 반응했습니다. 녀석은 핏불의 움직임에 맞춰 자신의 위치를 조정하며 결코 아이에게 가는 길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미샤의 움직임은 물 흐르듯 유연하면서도 단호했습니다. 마치 수십 년간 이 순간을 위해 훈련받은 경호견과도 같았습니다. 이 광경은 숨 막히는 체스 게임을 연상시켰습니다. 한 수 한 수가 아이작의 생명과 직결되는 치명적인 게임이었습니다. 다른 핏불은 여전히 정면에서 미샤를 노려보며 압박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샤는 양쪽의 위협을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였습니다. 평화롭던 뒷마당은 순식간에 보이지 않는 전쟁터로 변해버렸습니다. 숨 막히는 체스 게임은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미샤를 우회하려던 핏불이 인내심을 잃고 낮은 자세로 땅을 박차며 미샤의 옆구리를 향해 번개처럼 몸을 날렸습니다. 그 움직임은 너무나 빠르고 맹렬해서 평범한 개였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샤는 평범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공격이 닿기 직전 몸을 비틀어 간발의 차로 피하는 동시에 몸을 돌려 공격해온 핏불의 뒷다리를 향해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상대를 죽이려는 공격이 아니라 움직임을 봉쇄하려는 놀랍도록 전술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진돗개는 싸울 때 무작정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약점을 파고드는 지능적인 싸움꾼으로 알려져 있는데 미샤는 바로 그 본능을 남김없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샤가 한 마리의 핏불을 상대하는 그 찰나의 순간 정면에서 기회를 엿보던 다른 핏불이 미샤의 등 위로 덮쳐왔습니다. 이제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미샤는 두 마리의 맹수에게 앞뒤로 포위된 채 필사적인 방어에 내몰렸습니다. 뒷마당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세 마리의 개가 맹렬하게 엉겨붙어 뒹굴었고 살점이 찢기는 소리와 고통스러운 비명이 뒤섞여 울려 퍼졌습니다. 미샤는 자신보다 훨씬 크고 강한 두 마리를 상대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한 마리가 목덜미를 물려고 하면 몸을 웅크려 피하고 다른 한 마리가 배를 공격하면 재빨리 몸을 뒤집어 네 다리로 쳐냈습니다. 녀석의 하얀 털은 흙과 피로 얼룩져 붉게 물들어갔습니다. 그때까지 멍하니 서 있던 아이작이 마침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우왕! 미샤. 아이의 겁에 질린 울음소리가 싸움의 소음을 뚫고 미샤의 귀에 꽂혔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쳐가던 미샤의 눈에 다시금 강렬한 불꽃이 타올랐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는 녀석에게 고통이나 혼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왜 싸우고 있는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신호였습니다. 미샤는 온 힘을 다해 자신을 짓누르던 핏불을 떨쳐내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비록 다리 한쪽을 저는 듯했지만 녀석은 다시 아이작의 앞을 가로막고 섰습니다. 마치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는 불굴의 전사처럼 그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백은 두 마리의 핏불마저 잠시 주춤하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창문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어머니는 마침내 얼어붙었던 몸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날카로운 비명을 질렀고 그 비명은 집안의 고요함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집어들고 구일일을 눌렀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교환원의 침착한 목소리에 그녀는 거의 울부짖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개가, 개 두 마리가 우리 아들을 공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개가 미샤가 막고 있어요. 제발, 제발 빨리 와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공포와 절박함으로 갈라졌습니다. 마당에서는 여전히 끔찍한 싸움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미샤는 이미 여러 군데 깊은 상처를 입었지만 조금도 싸움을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녀석의 결의는 조금도 꺾이지 않았고 오직 아이를 지키겠다는 일념만이 녀석을 움직이게 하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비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한 교외의 오후를 관통하는 날카로운 파열음이었고 굳게 닫혀있던 이웃집들의 문과 창문을 열게 만드는 강력한 자석과도 같았습니다. 평화에 익숙했던 주민들의 귀에 꽂힌 끔찍한 소음의 근원지는 아이작의 뒷마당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한 사람은 옆집에 사는 핸더슨 씨였습니다. 그는 주말마다 강박적으로 잔디를 관리하며 아이작의 아버지와 보이지 않는 올해의 최고 잔디상을 두고 경쟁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소음 때문에 잠시 잔디깎기를 멈춘 그는 울타리 너머를 보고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가 그토록 애지중지 가꾸던 완벽한 녹색의 세계, 그 경계 너머에서 벌어지고 있는 핏빛의 생지옥은 그의 모든 상식을 파괴하는 광경이었습니다. 곧이어 건너편 집에서 장미 덤불을 손질하던 게이블 부인이, 스케이트보드를 타던 동네 소년이, 집안에서 티비를 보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밖으로 나왔습니다. 무슨 교통사고라도 난 것일까? 아니면 부부싸움이라도 하는 것일까? 각기 다른 추측을 품고 나온 사람들의 얼굴은 마당 안의 광경을 확인하는 순간 모두 똑같은 경악과 공포로 물들었습니다. 평화롭기 그지없던 동네는 순식간에 끔찍한 리얼리티쇼의 무대가 되어버렸고 주민들은 영문도 모른 채 관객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것은 피투성이가 된 차에 사투를 벌이는 작은 진돗개, 흉포한 기세로 공격을 퍼붓는 두 마리의 핏불, 그리고 새하얀 울타리 근처에서 공포에 질려 울고 있는 작은 아이였습니다. 세상에, 저 개들, 얼마 전에 이사온 이번가 끝집 개들 아니야? 누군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그 말에 다른 사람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주인이 전혀 관리를 안 해서 위험하다고 동네에서 말이 많았는데 결국 일이 터졌군. 이웃들의 대화 속에서 이 비극이 언젠가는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예고된 인재렌 차이였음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런 사실을 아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구경꾼들은 분노와 공포, 그리고 깊은 무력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건장한 남자 한 명이 정원용 갈퀴를 집어들었지만 맹렬하게 싸우는 핏불들을 향해 차마 다가가지 못하고 망설였습니다. 섣불리 끼어들었다가는 자신마저 공격당할 것이 뻔했습니다. 누가 좀 어떻게 해봐요. 경찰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고함과 외침이 터져나왔지만 아무도 그 보이지 않는 공포의 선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칠 대로 지쳤을 법한 미샤가 아이작이 있는 방향으로 핏불이 다가가려 할 때마다 어떻게든 다시 힘을 내어 그 앞을 가로막는 모습을, 한쪽 다리를 심하게 절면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몸을 방패 삼아 버티는 그 처절한 충성심을, 인간들은 안전한 거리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동안 작은 개 한 마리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불가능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웃들의 눈에는 공포와 함께 저 작은 생명체에 대한 경외감이 서서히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모든 소음을 뚫고 멀리서 희미하지만 분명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가까워지는 사이렌 소리였습니다. 희망의 소리이자 이 끔찍한 싸움이 곧 절정으로 치달을 것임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고막을 찢을 듯 가까워지자 싸움의 양상은 더욱 격렬해졌습니다. 소음과 혼란은 핏불들의 흉포함을 잠재우기는커녕 오히려 남아있던 마지막 이성의 끈마저 끊어버린 듯 했습니다. 녀석들은 시간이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오직 하나, 미샤라는 귀찮은 장괴물을 제거하고 원래의 목표물을 손에 넣는 것이었습니다. 두 마리의 핏불은 거의 동시에 마지막 총공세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공격에는 이전보다 더 큰 증오와 조급함이 실려 있었습니다. 미샤는 거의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온몸은 상처투성이었고 붉은 피가 하얀 털을 적셔 끔찍한 모습이었습니다. 뒷다리 하나는 거의 힘이 들어가지 않아 세 다리만으로 간신히 몸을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쉴 때마다 옆구리의 상처에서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육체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샤의 눈은 달랐습니다. 그 깊은 갈색 눈동자 속에서는 여전히 꺼지지 않는 불꽃, 바로 투혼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진돗개가 가진 자신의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고대의 본능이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소음, 이웃들의 외침, 점점 커지는 사이렌 소리, 은 미샤의 의식 속에서 희미해져 갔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발생하는 청각 차단 현상처럼 미샤의 세상에는 오직 세 존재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신을 향해 돌진해 오는 두 개의 위협, 그리고 등 뒤에서 울고 있는 자신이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존재. 녀석은 부러진 다리의 고통도 온몸을 찢는 상처의 아픔도 잊었습니다. 오직 아이작의 겁에 질린 울음소리만이 녀석의 뇌리에 명확하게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마침내 경찰차 두 대와 동물 통제국의 밴이 급정거하며 길가에 멈춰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경찰관들은 울타리 너머의 아수라장을 보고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단순한 개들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과 보호를 위한 한 영웅의 마지막 저항이었습니다. 움직이지 마! 한 경찰관이 핏불들을 향해 소리쳤지만 광기에 휩싸인 맹수들에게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동물 통제국 직원이 마취총을 겨누었지만 세 마리가 뒤엉켜 싸우는 탓에 조준점을 잡기가 극도로 어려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미샤나 심지어 아이에게 마취총을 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핏불 한 마리가 미샤의 방어를 뚫고 아이작이 있는 방향으로 몸을 날렸습니다. 그것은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미샤는 남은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녀석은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싸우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던지는 마지막 희생이었습니다. 미샤는 절뚝이는 다리로 땅을 박차고 뛰어올라 아이작에게 돌진하는 핏불의 앞을 온몸으로 막아섰습니다. 핏불의 거대한 몸과 미샤의 작은 몸이 허공에서 부딪히는 순간 핸더슨 씨가 애지중지 가꾸던 잔디밭 위로 핏방울이 선명한 호선을 그리며 흩뿌려졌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그 끔찍한 장면만이 슬로우 모션처럼 모두의 망막에 새겨졌습니다. 아이작을 향해 마지막 일격을 날리려던 핏불의 앞을 피투성이 진돗개가 자신의 몸을 던져 막아서는 그 순간 미샤의 몸이 공중에서 꺾이며 둔탁한 충격음과 함께 바닥으로 내동댕이쳐졌습니다. 아이작의 어머니는 입을 막았지만 손가락 사이로 찢어지는 비명이 새어나왔습니다. 이웃들은 숨을 삼켰고 마취총을 겨누던 직원의 손가락이 반가소에 위에서 굳었습니다. 과연 이 용감한 수호자의 마지막 저항은 아이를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미샤는 그 끔찍한 충돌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모든 것이 불확실한 그 절체절명의 순간 마당의 정적을 깨고 또 다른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것은 마취총이 발사되는 날카로운 소리도 핏불의 포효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믿을 수 없게도 다시 일어서려는 미샤의 희미한 낑낑거림이었습니다. 녀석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